존경하는 속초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원도의원 제이 선거구 속초시 노학동, 조양동, 대포동에 출마한 김시성 후보입니다. 저는 설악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낮에는 직장을 다니면서 밤에는 야간대학을 졸업했습니다. 우리 속초 시민들께서 삼선을 시켜주셨습니다. 도의회 운영위원장과 도의회 부의장, 어린 나이에 도의회 의장을 역임했습니다. 도의회 의장 재직 시 속초 시민의 강원도민의 삼십 년 숙원 사업인 동서고속철도를 위해서 정말 열심히 뛰고 일 인 시위도 하고 집회도 했습니다. 속초시 발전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뛰어왔습니다. 앞으로도 속초 시민이 원하는, 속초 시민이 찾은, 찾는 길이라면 언제든지 달려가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속초시의 사 년 정말 중요합니다. 속초시의 큰 현안 사업들이 많습니다. 동서고속철도의 실지 설계 문제, 역세권 개발 문제가 있습니다. 두 번째, 남부권 주민들의 최대 숙원 사업인 중학교 신설 문제가 있습니다. 또 크루즈항, 크루즈항의 무항 문제도 있습니다. 이런 굵직한, 굵직한 현안 사업들을 해결하는 데 도의장을 역임한 경륜 있고 경험 많은 큰 일꾼, 큰 인물이 필요합니다. 속초 시민 여러분께서 저를 키워주셨습니다. 또 도의회 의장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지금 버리기에는 너무나 아깝습니다. 지금 부려먹어야 됩니다. 한 번 더 키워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키워주신다면 다시 도의회에 올라가서 이런 큰 현안 사업들을 해결하는데 저의 힘을 다 합쳐서 열심히 최선을 일해 다하겠습니다. 속초시의 큰 현안 사업들이 많습니다. 가장 중요한 현안 사업은 동서고속철도 조기 착공 문제입니다. 지금 실지 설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실지 설계에 따라 속초시의 역세권을 어떻게 개발하고 속초시를 장기적으로 어떻게 개발할 것인가에 대해서 강원도와 속초시의 가교 역할을 충실히 하겠습니다. 둘째, 남부권 지역 주민들의 가장 큰 현안 사업입니다. 조양동의 중학교 신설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강원도와 강원도 교육감, 지역 주민들과 간담회도 끝냈습니다. 조기에 실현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세 번째, 물 문제입니다. 물론 고성군과 인접 양양군과 협의가 잘 돼서 단기 대, 단기적인 대책은 지금 확립됐지만 장기적인 대책은 아직 안 됐습니다. 쌍천의 지하댐 건설이라든가 여러 가지 장기적인 방안을 강구해서 강원도와 환경부를 설득해서 최대한 빨리 실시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